짐, 내 말 듣고 있어? 거기 있는 거야? 지금 약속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어. 전에 나한테 했던 말 있잖아. 내 안에 뭔가 있어, 짐. 당신이 필요해. 오고 있다고 말해줘.
시청자 여러분, 정규 방송을 잠시 중단하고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악명 높은 반란자 짐 레이너가 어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간단한 신문 후 즉결 처형되었습니다. 맹스크 황제의 성명입니다.
친애하는 자치령 시민 여러분, 마침내 길고도 길었던 악몽이 끝났습니다. 극악무도한 테러리스트 제임스 레이너가 죽었습니다. 그의 죽음과 함께 평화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프로토스는 우리 자치령에서 후퇴했고 저그의 위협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저그 군단은 우두머리를 잃고 오합지졸이 됐습니다. 머지않아 차행성에 남은 저그도 모조리 소탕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자치령이 승리했습니다. 우리의 안보 전선은 이상 없습니다. 편히 쉬십시오, 나의 신민들이여.
맹스크.
항법장치 가동. 목표지는 저그 구역. 출발하시겠습니까?
출발해.
자치령 교신 내용을 가로챈 결과 저그 군단은 여러 세력으로 나뉜 것으로 보입니다. 나파시라는 무리 어미가 자신의 무리를 이끌고 얼어붙은 위성 칼디르로 이동했습니다. 최근 이 위성에서는 프로토스의 존재가 감지되었습니다. 나파시가 칼디르의 지배권을 놓고 프로토스와 대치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의 무리에는 고도로 진화하고 위험한 저그 생물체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군단의 일부가 자가라라는 무리 어미를 따라 차행성에 주둔 중입니다. 현재 워필드 장군이 이끄는 자치령 부대와 장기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고. 저그 생물체 감지.
그게 여기 온 이유야. 날 여왕으로 받아주지 않으면 받아줄 때까지 한 놈씩 처치하겠어. 넌 뭐지?
저는 이지샤입니다. 여왕님께서는 당신의 생각과 계획을 제 안에 보관하셨습니다. 기억 안 나시는지요?
그래, 기억이 나. 더 중요한 건 네가 날 기억한다는 거지.
칼날 여왕이시여. 전 당신을 섬깁니다.
좋아, 군단을 불러 모으고 코랄로 이동할 준비를 해라.
혼란에 빠진 군단은 여왕님의 부름에 답하지 않을 겁니다. 차행성에 있는 저그 대부분이 무리여비 자가라를 따릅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군단을 만들려 합니다. 그녀가 살아있는 한 군단은 분열될 것입니다.
분열은 오래가지 않을 거야. 지상으로 내려가자.
넌 뭐지?
아바투르 군단 진화 및 유전자 조작. 처음엔 초월체, 이후 칼날 여왕을 섬겼음. 이제 당신을 섬김.
내가 칼날 여왕이다.
같지 않음. 유전정보 조사, 칼날 여왕 효율적, 고대 저그의 특성 보유, 테란의 영향 미미했음. 그 몸은 테란 물질 오염 심각함, 집게손 설계 형편없음, 개선 가능, 새로운 발 달아주겠음.
건드리기만 해봐.
목표는 군단의 진화, 모든 것의 완벽을 추구. 진화 구덩이에서 작업, 작업 상황 이곳에서 확인 가능. 진화한 저글링, 전투에서 훨씬 효율적임. 생물체는 업그레이드할 수 있음. 서로 다른 세 가지 변이 가능. 하나를 선택하면 생명체 안에서 유전자 배열 활성화, 전투 잠재력 향상, 변이 선택, 비영구적, 언제라도 변경 가능.
무리어미 자가라가 널 데려가려고 하지 않았어?
아님, 내게 명령을 내릴 만큼 강하지 않음. 당신만 가능.
그렇게 강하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군단을 이끌 생각을 한 거지?
적응, 진화해야만 하는 상황을 스스로 선택, 자신에게 변화를 강요.
지금보다 훨씬 더 위험한 존재로 진화할 수도 있었단 말이지. 그랬으면 재미있었겠군.
부하 무리어미 중 하나인 자가라가 여왕님이 칼날 여왕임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테란에게서 차행성을 되찾으려면 먼저 자가라의 무리를 우리 품으로 다시 데려와야 합니다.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만들겠다는 거군. 그런데 그 알들을 어떻게 부화시킬 생각이지?
알을 부화못에 넣으면 더 빨리 깨울 수 있습니다. 우리 군락지 근처에서도 부화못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처치한다. 빨리 말해. 이번엔 뭐지?
너는 칼날 여왕이 아니야. 나약하고 한심한 테란 생명체일 뿐이다. 말로 할 때 자행성을 떠나라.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야생 맹독충 몇 마리가 자가라를 발견하고 그녀를 공격합니다.
겨우 부하들로 날 처치하다니. 나를 직접 상대해라.
맹독충 매우 유용함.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가고 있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뜸들이지 마. 이 둥지는 뭔가 달라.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화할 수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넌 나를 막지 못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근처에 알이 더 많이 있어. 전진 앞으로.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불렀어? 가고 있어. 전진 앞으로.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근처에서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야생 저그가 이 구조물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그 구조물들을 파괴하겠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이 목표를 달성하시면 더 강력해지실 수 있습니다. 레벨 상승과 동시에 여왕님의 공격력과 에너지, 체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이번엔 뭐지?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자가라가 힘을 회복하기 위해 땅굴을 파 자신의 기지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대군주를 생성하면 보급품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번엔 뭐?
경고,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불렀어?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하나 파괴했습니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추출장에는 일벌레 3마리가 붙어야 가장 효율적으로 가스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가고 있어. 빨리 끝내자고. 시간이 별로 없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불렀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나를 처치한 줄 알았나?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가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시간이 별로 없어. 한 놈도 남기지 않겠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대군주를 더 생성.
군단이 굶주렸다. 그 무엇도 날 빨리 말해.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후퇴할 뿐이다.
전진 앞으로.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끝내자고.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빨리 끝내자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반은 됐고. 누가 물어봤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가고 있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여기까지다. 네가 알을 훔치는 동안 난 병력을 만들었다. 저그가 싸우는 법을 보여주마.
경고. 대규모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 병력을 동원해 방어해야 합니다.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내가 돌아왔다. 각오해라. 광물이
빨리 말해.
변이 완료.
빨리 말해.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내가 돌아왔다. 각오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뜸들이지 마.
나는 죽지 않는다. 나는 군단이다.
나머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도 파괴했습니다.
난 더 강해졌어. 뜸들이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변이 완료.
군단이 굶주렸다. 전진 앞으로. 뜸들이지 마. 군단은 멈추지 않아.
나를 처치한 줄 알았나?
빨리 끝내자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뭐지?
맹독충 둥지의 알이 모두 부화되었습니다. 이제 잠자고 있는 알들을 찾는 일만 남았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대가를 치를 것이다.
빨리 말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멈추지 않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잠깐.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저그를 이끈 건 바로 의지라고요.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이시여.